자, 코인베이스 일본 서비스 제공 시작. 아마 비엔비 같은 경우 추천해드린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지금 시기에 다른 방송하신 분들 비엔비 뭐 추천해주신 분들 딱 집어서 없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딱 보이더라고요. 어찌됐든 말씀드립니다. 코인베이스 일본 서비스 제공 시작. 그래서 코인베이스가 일본에서 이제 시작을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다섯 개 코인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코인 이슈 포트폴리오는 과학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 라이트코인 하나 없고 네 개가 다 들어가 있는 여덟 개 중에 코인베이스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또 누구 들어가요? 일본은 누구의 나라라고 말씀드렸죠? 일본 에이다 리플의 나라가 일본입니다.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가 리플, 여기더 추가되면 에이다, 그리고 리플 소송 끝나면 리플. 이거 뭐 다른 분들은 리플이 그 미국 에스이씨랑 이렇게 소송 중이니까 일본에 상장되는 것도 문제가 없을 거다. 그러니까 일본에도 리플, 코인베이스 상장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도 철저하게 미국 규제를 받고 있는 나라고 눈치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에스이씨에서 지금 일본 소송, 그 리플 소송해놨죠. 소송 진행 중이고 그렇게 되면은 함부로 상장 못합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어디예요? 미국 겁니다. 근데 코인베이스가 일본에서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해서 리플을 상장시킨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리플은 소송 끝날 때까지 차곡차곡 매수하시면, 분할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리플랩스 사에서 우리한테 주는 숙제 기간이에요. 리플을 매집할 수 있는. 소송 끝나면 지금 가격 볼 수 없죠. 그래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일본 파트너로 대기업 은행 미쓰비시 제휴할 것을 발표. 미쓰비시 은행, 저번에 제가 그 열세 개 상위 지금 백 개 그 은행 중에 다섯, 오십오 개 은행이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었고, 그중 최상위 그 투자금을 넣은 게 열세 개 중에 하나 들어있는 게 미쓰비시 일본 은행이라고 말씀했죠. 미쓰비시랑 제휴한다고 발표를 했네요. 지금 코인베이스 그 대표이사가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얘기를 한 겁니다. 대차 대조표에서 오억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구매하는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차 대조표에 오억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구매할 수 있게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모든 수익의 십 퍼센트를 암호화폐에 투자. 지금 수익의 십 퍼센트를 무조건 비트코인 사겠다고 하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그래서 대차 대조표도 오억 달러 이상 암호화폐 구매를 승인받았고, 지금 다 한 기업들이나 기업들, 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비트코인 이티에프 상품들을 간접 투자하고 있죠. 비트코인을 직접적으로 못 사니까, 나라에서 규제를 하니까 법적으로. 근데 얘네들은 오억 달러까지 암호화폐를 다이렉트로 살 수 있게 승인을 받았고 모든 수익의 십 퍼센트를 암호화폐에 투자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월렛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확장성도 좋고 상호 운용성도 지금 앞으로 엄청 좋아질 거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리고 갈게요. 씨이오가 뭐라 그랬어요? 대차대조표 오억 달러 이상 암호화폐 구매 승인 받았고 모든 수익의 십 퍼센트 암호화폐 투자. 얘네 모든 수익이면 얘네 수익이 진짜 뒤집어집니다. 난리 나요. 엄청난 수익을 얻는 게 코인베이스입니다. 그럴 땐 수익이 십 퍼센트면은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에서 볼 수 있다, 볼 수 없다, 더 찾아보기 힘들다. 그렇게 되면 가격 이억, 삼억, 사억, 오억 기본이다. 스타트 그냥 끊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일본 서비스 시작했죠. 취급코인. 자, 여기서 소름이가 돋아야죠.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스텔라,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은 좀 빠져줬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홀드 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미쓰비시 은행, 한글로 이렇게 읽기 편하게. 사실 저도 처음 보고 미쓰비시라고 못 읽었습니다. 근데 뭐 중요하지 않죠. 일본 은행인 것만 알면 됩니다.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 그리고 및 여섯 개의 그 기관에 투자를 했다고 했죠. 했는데 그중 하나가 누구다? 코인베이스 거래소. 그리고 비트플라이, 비트플라이어. 얘네 뭐 거래소, 일본 거래소인 것 같아요. 비트플라이어. 얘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여섯 개 중 두 곳은 지금 미쓰비시 계좌로 연결을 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지금 우리 빗썸 뭐 이용하시는 분들 계시죠? 빗썸이 농협이랑 연동해서 지금 쓰고 있죠. 똑같습니다. 그러면 코인베이스, 일본 코인베이스는 미쓰비시랑 가겠다는 겁니다. 연동 계좌. 그리고 지금 미쓰비시 은행이 코인베이스랑 비트플라이어에 투자를 했다. 금액은 뭐다? 일억 팔천오백만 달러인데 여섯 개의 분산 투자를 했고 그중 두 곳이 코인베이스 거래소랑 비트플라이어다. 자, 그럼 추가로 상장될 거 앞으로. 자, 가기 전에 일본 비트포인트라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팔월 이십오일 에이다 상장된다고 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에이다 상장, 구월 말에 구월 이십, 이십일일인가 에이다 이천이십일 서밋, 구월 십삼일 날 알론조 하드포크 있죠. 지금 연달아 세 개가 호재가 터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이다 지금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보고 계시는 겁니다. 저희 지금 코인이슈 포트폴리오 보시고 에이다 구매하셔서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안 그래도 에이다 아까 그 수익 봤다고 지인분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너무 좋다고. 그래서 이렇게 뭐 영상통화해서 이렇게 풍차 돌리기를 좀 해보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죄송합니다. 하여튼 뭐 기분 좋으면 좋죠. 근데 앞으로 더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추가 상장 뭐 에이다 들어가죠. 무조건. 일본은 에이다 리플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리플 안 소송 합의 후 끝난 후 말씀드리고 코인베이스 월렛 한번 말씀해드리고 갈게요. 지금 이게 엄청난 게 데스크탑 크롬 웹에서 이제 뭐 크롬 브라우저죠. 이게 확장 프로그램만 설치하면은 연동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 그 탈중앙 금융 서비스를 데스크탑에서, 지금 저희가 그 국민은행이나 뭐 기업은행 이체를 하려고 하면 모바일 어플로 이체를 하던가 아니면 그 데스크탑에서 이렇게 이체를 하죠. 공인인증서를 갖고. 근데 지금 데스크탑에서 블록체인 상에서 탈중앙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는 겁니다. 코인베이스 월렛이랑 말씀드렸죠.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뭐 에이다가 지금 뭐 구월 십이일 알론조 하드포크, 구월 이십오일 뭐 서밋 대규모 행사, 팔월 이십오일 에이다 상장. 다른 방송 들으신 분들이 이거 몰라요. 에이다 서밋이 뭐야? 구월 달에 뭐 큰 행사 있는데 그게 뭐지? 뭐 마을 뭐 잔치인가? 대잔치인가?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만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면 가격 오를 거 뻔하죠. 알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매수 들어가시는 거, 그러면 남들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을 더 볼 수 있다는 거, 그냥 코인이슈 방송 보시고 딱 받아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탈중앙 금융 서비스 이용하고 그 코인베이스 원래 고객 수가 백만 명 이상이라고 합니다. 어마무시한 그 숫자죠, 고객이. 그리고 유니스왑, 유니스왑 제가 팬케이크스왑이랑 얘기하면서 탈중앙 거래, 덱스 거래소라고 말씀드렸죠. 컴파운드 앱이랑 연동이 된다고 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덱스 탈중앙화 거래소, 그리고 엔에프티 수집까지, 엔에프티 수집 기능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크롬, 다들 크롬 쓰시죠? 빛, 그 코인 하시는 분들은 브라우저는 무조건 크롬, 그리고 트위터 하실 줄 알아야 되고 텔레그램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트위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트위터에, 저도 트위터에서 많은 자료들을 받아요. 해외 자료들까지. 트위터에 우리나라에 없는 자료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다 팔로우 하시고 받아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됩니다. 저보다 더 많이 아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트위터랑 무조건 하셔라 말씀드리고, 지금 그 크롬이 왜 중요하냐면 전 세계 금융, 아, 웹브라우저 점유율 순위가 있습니다. 근데 일 등이 크롬, 어디 거예요? 구글. 이게 뭐 점유율 따졌을 때 뭐 육십삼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냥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아요. 이 위가 우리 많이 사용하는 거 아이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거 있죠. 이게 이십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삼 위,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엣지, 엣지도 깔려 있습니다. 저 이게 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지금 전 세계의 인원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 쓰는 게 크롬, 구글 겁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코인베이스 지갑이랑 연동이 돼서 그냥 확장 프로그램만 설치하면 연동이 가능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상호 운용성이랑 편리성, 접근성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코인베이스 지갑 연동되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코인베이스 지갑 지금 중요하다. 앞으로 일본 코인베이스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더 커질 거다. 코인베이스 월렛 탈중앙 어플리케이션에 보다 쉽게 접근이 가능하며 데스크탑에서 직접 탈중앙 금융 서비스를 이용, 백만 명 이상의 코인베이스 월렛 고객이 정기적으로 유니스왑 및 컴파운드 등의 검-, 애플리케이션에 접속하고 있다. 새로운 확-, 크롬 확장 기능으로 이 프로세스가 간소화되어 연결할 때마다 모바일 장치에서 큐알코드를 스캔할 필요가 없다. 큐알코드 필요 없이 그냥 확장 프로그램만 깔면은 바로 연결되는, 전자월렛 계정을 확장 프로그램에 한번 연결해두면 한 번의 클릭으로 모든 디앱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트러스트 월렛이나 아니면 뭐 전자월렛들 많죠. 뭐 유니스왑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메타마스크 뭐 이런 것들도 연결해두면 한 번에 다 연동이 된다. 코인베이스 월렛으로 다 옮길 수 있다. 새로운 확장 프로그램 탈중앙 거래소 거래와 대체불가 토큰 엔에프티도 수집 지원 말씀드렸고, 그래서 뭐 라이리블, 오픈시, 스시스왑, 뭐 마차 얘네들 다 탈중앙화 덱스 거래소입니다. 애플리케이션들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 앞으로 장래가 밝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